대법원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구일 선고 이공이이 다 이일팔 오팔오 판결. 사건명 부당이득 반환 청구의 소. 일. 조세나 부과금 등의 부담금에 관한 법률의 해석 기준. 조세나 부과금 등의 부담금에 관한 법률의 해석에 관하여 그 부과요건이거나 감면요건을 막론하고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법문대로 해석하여야 하고 합리적 이유 없이 확장 해석하거나 유추 해석하는 것은 허용되지 않는다. 특히 감면요건 규정 중 명백히 특혜 규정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엄격하게 해석하는 것이 공평 원칙에도 부합한다. 이. 농협경제지주회사의 자회사인 주식회사 농협 하나로 유통이 농업협동조합법 제팔 조에 따른 부과금 면제 대상에 해당하는지 여부. 소극 및 이는 위 회사가 농업협동조합법 제백육십일 조의 사, 제이 항에 따라 특정 사업을 수행하여 농업협동조합 중앙회로 보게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부과금 등의 부담금에 관한 농업협동조합법의 개정 경과, 농업협동조합법 제팔 조의 문언 해석, 농업협동조합법 제백육십일 조의 사, 제이 항의 문언과 그 입법 취지, 농협경제지주회사와 농협금융지주회사와의 형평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면 농협경제지주회사의 자회사인 주식회사 농협하나로 유통은 농업협동조합법 제팔 조에 따른 부과금 면제 대상에 해당하지 않고 농업협동조합법 제백육십일 조의 사, 제이 항에 따라 특정 사업을 수행하여 농업협동조합 중앙회로 보게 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보는 것이 타당하다.